네, 오늘 부동산 뉴스 따라잡기 두 번째 이슈입니다. 이 대학가의 전세난이 더욱더 심각한데요. 정부에서도 대책을 내놓았는데 실효성 논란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 대학생 전세 임대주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학생 전세 임대주택에 대해서 정부가 손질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예, 전체 부동산 시장에서 전세난이 되게 심각하죠. 그런 많은 전세난 중에서 특히 대학가에 있는 쪽의 전세 시장이 상당히 더 심각하다. 그래서 정부에서 대학생들을 위해서 전세 임대주택 정책을 내놨는데 실효성을 거두지 못하고 있어요. 시장에 반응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대학생들을 수요자는 많은데 실질적으로 집을 구하지를 못한다. 그래서 이제 국토해양부하고 LH에서 이제 몇 가지 이제 안을 새로 내놨던 것이 이제 부채 비율입니다. 종전에 80%의 부채 비율을 부채 비율 90%로 완화로 하고 완화를 시켜주고 부채 비율의 산정을 할 때 쓰여졌던 선순위 임차 보증금 확인서, 이 제도가 상당히 실제로 만들기 어려운 어떤 제도입니다. 이거를 이제 일반 거래에 쓰이는 중개물건 확인서로 대체를 해갖고 보다 집을 구하기 쉽게끔 완화를 하는 완화 정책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부채 비율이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궁금하네요.
예, 말 그대로 이제 부채 비율은 주택 한 채가 얼마나 부채를 많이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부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제 어떤 집을 담보로 해갖고 설정을 해갖고 돈을 뺏었다고 하면은 근저당권이 돼요. 근저당권이라든가 내가 들어가는 집에 내가 들어가는 방 말고 다른 방을 많이 임대를 줬다고 하면 선순위 임차 보증금이 있겠죠. 그 다음에 내가 또 들어가는 임차 보증금, 이걸 합해갖고 집값에 비율로 나눈 것이 이제 바로 부채율인데요. 이 부채율이 왜 문제가 되냐면은 부채와 상관관계는 요게 지금 부채율 자체가 아까 80%에서 90%로 옮긴다 이랬는데 집값이 뭐 5억이라고, 4억이라고 하면은 80% 같으면은 3억 6천이 되는데 이렇게 근저당이나 이게 많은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의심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시세하고 공시된 가격하고 틀리기 때문에 부채 비율을 적용할 때 나타나는 거는 실제 매매가나 시장의 시가를 갖고 시세율을 갖고 하는 게 아니라 공시를 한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80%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그 높은 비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대학생 전세 임대주택이라는 게 무엇인지 아직도 잘 확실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제도고 또 실질적으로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예, 대학가의 뭐 등록금 관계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부모들이 요즘 고통을 안고 있는데 여기다 이제 집을 못 구하다 보니까 대부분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 서울에 올라와서 이제 또 아니면은 타 지역으로 많이 나가서 이제 학교 생활을 하게 되는데 실제 집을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정부하고 LH에서 공공에서 주관이 돼갖고 지원 대상 학생들이 거주를 희망하는 주택을 찾아갖고 오면은 LH가 부채 비율이라든가 면적, 금액 이게 조건에 전부 부합한가 안 한가를 전부 따져갖고 이거를 여부를 확인한 뒤에 해당 대학생을 대신해갖고 LH가 집주인하고 먼저 전세 계약을 맺게 됩니다. 그러면 LH가 이제 전세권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세권자가 갖던 LH가 갖고 있는 주택을 다시 대학생한테 재임대를 해주는 이런 쪽입니다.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냐면은 최대 한 7천만 원까지 전세 보증금을 대체를 해줄 수 있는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조건이 됩니다. 이것 때문에 약 9천 명을 이번에 모집을 했는데요. 15,202명이 왔습니다. 상당히 반응이 뜨거웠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정작 그 현장에서 LH가 내놓는 조건에 맞는 매물이 없다 보니까 많은 학생이 참여는 했고 제도는 좋은 제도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실질적으로 들어갈 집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림의 떡이다 이렇게 보는 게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 다시 대안을 내놓은 겁니다.
네. 근데 정부에서 이렇게 제도를 만들어 놓고 조건을 상당히 까다롭게 해서 시장에 통용되지 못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정부에서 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이 자금이 국민주택 기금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국민주택 기금을 활용해 갖고 이 제도를 운용하기 때문에 정부는 안정적으로 운용을 할 필요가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안전하게 근저당이 많이 설정이 되어 있는 집이라든가, 이제 부채 비율이 높은 집에다가 함부로 이걸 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또 다른 이제 문제를 이렇게 갖고 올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안전한 쪽에 가다 보니까 80%의 부채 비율을 이렇게 제한을 했는데 실제적으로 시중에서 공시가격 기준의 부채 비율 80% 집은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이 제도는 상당히 좋고 상당히 바람직한 제도고 한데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수요자가 몰렸는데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그런 주택을 찾으려고 하니까 찾을 수가 없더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내놓은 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요게 부채 비율을 80%에서 90%로 옮겨갖고 좀 제도를 완화를 해갖고 집을 쉽게 구할 수 있도록 하는데, 요게 이제 시중에서 있는 전세 제도하고 좀 틀리게 학생들은 다른 거는 이제 일반적 개념에서는 LH가 많은 주택을 이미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갖고 이제 전세자인데 주는데 대학생들은 이제 기호라든가 뭐 창의력, 차별화 때문에 대학생들은 대학생이 집을 찾아갖고 오게 되면은 그거를 갖고 아까 얘기했던 조건에 맞으면 해주는 이런 쪽이다 보니까 이런 어떤 문제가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정부에서 뭐 그걸 하는 것은 좀 제도 자체도 좀 개선해갖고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집을 찾기가 어렵다 보니까 정보 열람 시스템을 정부에서 빠른 시간에 구축을 해갖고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주택을 쉽게 시장에서 구해갖고 전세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한다고 합니다. 많은 제도가 좋은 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많은 정보를 가지고 대응을 해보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장계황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